오늘 이렇게 preserved 수국 꽃다발 만들어 볼 건데요. 시작하겠습니다. 보통 이런 preserved 수국을 사면은 이렇게 대 모양으로 나와요. 그래서 철에 따라서 꽃 양이나 모양이 조금씩 다른데요. 이거 한 대 준비하시고요. 밑엔 제가 조금 잘랐어요. 그리고 부직포지 화이트, 크라프트지 120g짜리 낱장으로 된 화이트지 이렇게, 그리고 철사 기본적으로 가위 준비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일단 앞에 프리를 달 건데요. 얘의 2배 정도로 부직포지 한 장, 그리고 하나 더 똑같이 크기로 한 장 더 해서 2장 준비하시면 돼요. 그리고 이 아이를 살짝 반으로 접어서 저번 시간에도 한번 안내를 드렸는데요. 모양을 살짝 잡아주시고요. 이렇게 엄청 커요. 그리고 한 장은 사선으로 접고 주름 잡기. 플로스타에서 많이 사용하는 포장법이에요. 주름 잡고 비닐 한번 덧대주시고 또 반 접은 걸 다시 반으로 안쪽으로 살짝 밀어서 잡고 또 반대편도 동일하게 잡고 밀어주시기. 이렇게 된 걸 이게 좀 약간 꽃 모양처럼 된 거를 철사로 묶어주시고 마무리 짓고 잘라주시고요. 앞에 한번 잡아주시고요. 자연스럽게 모양이 나와도 상관없어요. 그리고 크라프트지, 화이트지 한 장 이렇게 해볼 건데요. 이 아이를 일단 반으로 반으로 나누고요. 그리고 저절로 롤링이 돼요. 이 아이를 반으로. 나머지 하나에는 3분의 2 지점에서 반으로 나누시고요. 하나, 둘, 셋 이렇게 나눴을 때 3분의 2 지점에서 나누시고요. 120g짜리라서 엄청 두꺼워요. 그래서 지금 같은 게 두 개고요. 조금 넓은 게 하나, 작은 게 하나예요. 일단은 제일 중간짜리 두 장 자른 거를 살짝 사선으로 내려가서요. 비스듬히 놓아주실게요. 그치? 이렇게가 아니라요. 살짝 사선으로 넣어주시고요. 이렇게 살짝 말리는 부분을 그대로 작은 부분부터 뒤쪽에서부터 힘을 줘서 안으로 말아오실게요. 안 그러면 크라프트지가 이 힘을 못 견뎌서 찢어지니까 뒤에서부터 힘을 줘서 안으로 잡아서 오시고요. 그리고 동일하게 뒤에서부터 힘을 줘서 앞으로 당겨오실게요. 한쪽에 지금 이런 식으로 모양이 잡혔는데요. 그리고 한 장 더 하는 건요. 제일 큰 크기 가지고 오셔서요. 동일하지만 요번엔 약간 정면으로 해서요. 살짝, 살짝 롤링 하셔서 접어주시고요. 그리고 이쪽 부분도 살짝 롤링 하셔서 그리고 여기 부분 살짝 롤링 하셔서 뒤에서부터 꽉 잡고 앞으로, 그리고 가운데 살짝 잡아주면서 가운데만 힘 주실게요. 요런 모양이 됩니다.
그러면 이제 나머지 두 장이 남았는데요. 그 다음에 반대편에 이제 날개를 달아줘야죠. 이렇게 살짝 롤링이 되잖아요. 이 부분을 활용할 건데요. 이렇게 살짝 두시고 롤링이 되는 애를 약간 사선으로 이렇게 하지 마시고요. 살짝 사선으로 이렇게 롤링이 되게 하셔서 요 정도 두 번 정도 말았을 때 가운데를 잡고 모양 잡아주시면서 뒤에서부터 밀어서 앞으로 꼭 가져오셔서 가운데 눌러주시면 뒤에 꽉 잡아서 처리하시고 가운데가 잡습니다. 보이시죠? 그리고 반대편은 이렇게 지금 저절로 동그랗죠? 말리는 부분 이용해서 반대편도 동일하게 약간 사선으로 올라가서요. 감았을 때 약간 가운데로 밀어서 잡아주시고요. 해주시고 뒤에서부터 위로 해서 가운데를 꼭 누르셔서 잡아주실게요. 이렇게 살짝 대칭으로 만들었고요. 여기 가운데를 이제 묶어줘야 돼요. 웬만한 끈으로는 잘 묶기가 어려우니까 저는 손쉽게 묶을 수 있게 막끈을 활용해 볼게요. 막끈은 다이소에서도 구매가 가능하시고 이렇게 꽃 자재 용품상에서도 구매가 가능하세요. 잡고 볼륨감 주시고요. 앞에 꽃 조금 내려서 볼륨감 주시고 프리를 살짝 내려서 저는 저희 매장 택을 준비했어요. 한번 철사 넣으셔서요. 그래서 꽉 달아주시고요. 있는 걸로 깔끔하게 마무리 지어볼게요. 리본은 조금 여유 있게 꽃 살짝 당기시면 예쁘게 리본 모양이 잡아져요. 그리고 저는 이렇게 안쪽으로 리본을 빼는 걸 좋아해서 안쪽으로 리본을 빼볼게요. 살짝 반대편도 그래서 이렇게 수국 꽃다발이 완성되었습니다. 얘는 preserved로 된 아이라서요. 3년에서 5년까지 직사광선 피하고 그리고 물을 안 주시면요, 보관이 가능하세요. 나중에 포장이 질리시면 화병에 꽂아서 연출도 가능하세요. 그래서 완성되었습니다. 같은 방법으로 한 크라프트지도 보여드릴게요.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